뜻과 사칙 연산에 대해서 배우자. 자, 여기서는 복소수라는 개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에서 조금 더 확대된 수인데, 자, 어떤 수들이 있냐? 자, 우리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자, 우리가 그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 있어, 없어? 없지. 그치? 자, x를 제곱해. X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 없었어. 그지? 근데 이런 수들을 뭐야, 수학자들이 만든 거야. 왜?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그래서 이건 수학자들이 만들어진 수래서 뭐야? 가상의 수야. 그래서 이거를 허수라고 불러. 가상의 수. 허가 가상이거든. 그래서 x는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그랬을 때 이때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이 수 어떻게 돼? 루트 마이너스 일이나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요 수들을 뭐라고 불러? 이미지 넘버라고 부를 거야. 알겠니? 그래서 어떤 수냐? 어, 여기 보면은 자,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부를 거야. 루트 마이너스 일을 i. 그러면 i 제곱은 뭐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요게 개념이야. 알겠지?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 그 수를 뭐라고 부른다? i라고 쓰고 우리는 허수라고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 복소수는 어떤 거냐면 복합되는 수라고 얘기를 생각하면 돼. 복합, 어떤 게 복합? 그러니까 합쳐진 수냐? 실수 더하기 허수를 합쳐서 복소수라고 불러. 그럼 어떤 표현이야? A 플러스 bi 꼴인 수를 복소수라고 불러. 자, A 플러스 bi. 여기서 a, b는 실수야. 예를 들어서 이 플러스 삼 아이. 자, 이게 되고 여기 있는 수들은 실수인 거야. 여기는 어 그러면 뭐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분의 사 아이 이것도 복소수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복소수는 이렇게 실수와 허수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인데, 자, 이때 a 플러스 bi라고 표현을 해. 복소수를 a 플러스 bi라고 표현했을 때 i가 없는 부분을 우리는 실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i가 붙은 부분을 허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단 말이야. 자, 여기 이 플러스 삼 아이의 실수 부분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면 실수는 이고요. 이 부분이고 허수 부분은 누구예요? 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야.
자, 밑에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분의 사 i 이 복소수에서 실수 부분은 누구예요? 마이너스 오예요. 허수 부분 누구예요? 삼분의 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여기 한번 보면 오른쪽에 보면 보이지? 정의가 a 플러스 비아이에서 i가 안 붙은 요 수를 실수 부분이고 i가 붙어있는 i 이 앞에 있는 계수가 허수 부분에 해당되는 값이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소개를 받는 거야. 어떤 수들이 있습니다 라는 걸 소개를 받는 거니까 그 수들을 알고 이해하면 되는 거고, 자, 얘가 누군지를 갖다가 구분할 줄 알면 돼. 자, 밑에 여기 한번 조금 보자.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지, 그지? 그랬을 때 실수에 해당되는 건 a고, 그지? 허수에 해당되는 부분은 비아이가 되는 거야. 그지? 아, b가 되는 거야. 허수는. 자, 그랬을 때 여기 보세요. 자, 어, 이 복소수. 자, 여기 문제를 볼게. a 플러스 비아이라는 이 복소수가 있었어. 복소수인데 여기서 자, 이 수가 a 플러스 비아이라는 수가 얘가 뭡니다? 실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 얘가 실수가 되려면 뭐? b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영이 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얘가 뭐가 돼요? 허수예요 라고 얘기를 했어. 허수예요 라고 하면은 뭐가 돼? 허수면 i가 사라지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b가 뭐가 되면 영이 되면 안 돼요 라는 거야. 자, a는 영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근데 b가 꼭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중에서 특히나 어떻게 돼? 이 중에서 a가 영이야. a가 영이야. a가 영이야. 그럼 누구만 남아? 비아이만 남지. 이런 수들을 뭐라고 부르냐? 얘는 순수한 허수라 해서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 알겠지? 자, 순허수. i가 있어, i만 있는 경우 순허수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요, a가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면요, 이거는 그냥 뭐라고 불러? 허수라고 불러. 실수가 아니면 허수거든. 어, a가 있는데요. a가 있어도 상관없어. i가 있는 수는 무조건 허수야. 그 수들을 조금 더 확장시켜 놓은 게 복소수가 되는 거지. 알겠지? 음. 자, 그래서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예제 한번 살펴볼게.
자, 밑에 이 플러스 삼 아이의 실수 부분은 이 플러스 삼 아이. 실수 부분 누구가 된다? 이가 되지. 그지? 자, 실수 부분은 이가 실수가 되고, 그럼 허수는 누구야? 허수 부분만 물어보면 삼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리고 두 번째 마이너스 삼 아이는 하고 보면 어떻게 돼? 어, i만 있네. 그지? 앞에 없지? 그럼 얘는 뭐라고 부른다? 순허수다. 그지? 순허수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고, 그럼 실수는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돼? 실수는 영이에요 라는 거지. 없으니까. 그 다음에 허수 부분 누구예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자, 오. 오를 딱 물어봤어. 오는, 자, 오는 실수 부분이 얼마예요? 오지요. 그럼 허수 부분 누구예요? 허수 부분 i가 부분이 없잖아. 그럼 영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지금 근데 우리가 배우는 이 허수를 조금만 다시 정리를 해볼게. 우리가 배우는 이 허수는 어떤 수들이야? 가상의 수야. 그지? 어, 왜 가상의 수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들은 뭐야? 우리가 나타내기가 없거든. 실, 어, 표현할 수 없거든. 얘는 자 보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제곱해서 마이너스야. 그러면은 이 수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얘기해 줄 수, x 자체를 놓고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말해 줄 수 있어 없어? 얘는 없어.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얘는 뭐냐? 결국 크기를 비교가 안 돼. 크다 작다가 비교가 안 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함수에서 뭐야? 나타낼 수가 없어. 허수는 함수에서 나타낼 수 없어. 함수에서 나타낼 수 있는 건 x축, y축으로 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건 누구뿐이야? 실수뿐이야. 그럼 허수가 얘가 말해줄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럼 자, 다시 허수는 뭐야? 허수는 대소관계 크기 비교가 안 돼. 크기 비교 안 돼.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개념이 그 값의 크기를 갖다 말해줄 수 없다. 자, 이 아이랑 오 아이야. 누가 더 커요? 말해줄 수 없다는 소리야. 왜? 이 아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고 오 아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십오거든. 그지? 그러면은 뭐야? 어, 얘가 더 클 것 같은데 제곱했더니 얘가 더 작아졌어. 이런 말도 안 되는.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네들 같은 경우는 크기 비교를 해줄, 해줄 수 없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어떤, 뭐만 할 수 있어? 방정식으로만 풀 수 있어. 자, x값 구하는데 필요한 식인 거야. 알겠지?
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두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랑 c 플러스 di가 있어. 그랬을 때 이 두 복소수가 같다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두 복소수가 서로 같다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 실수부끼리 같고 허수부끼리 같다라는 조건이 들어가. 무슨 소리냐? 자, 볼게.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비아이가 이 마이너스 삼 아이랑 같습니다 라고 그랬어. 그랬을 때 어떤 예에서는 뭐냐? 복소수랑 실수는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아. 그럼 어떻게 돼? 따로따로. 어떻게 돼? 실수는 실수끼리 같은 거고 허수는 허수끼리 같은 거야. 그러면 실수 누구지? A지. 그럼 A는 누구랑 같다? 이랑 같고 허수부의 B. B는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삼과 같다. 이렇게 뭐야? 나타낸다. A, B 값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여기 한번 보자. A, B, C, D가 실수일 조건에 의해서 뭐냐? A랑 누구? C랑 같아야지. 그리고 B랑 D랑 같아야지. 이 두 개는 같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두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랑 C 플러스 디아이가 같다라고 한다면 누구? A는 C랑 같습니다. 그리고 B는 D랑 같습니다. 라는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예제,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예제 한번 풀어보자. X 플러스 삼 아이랑 이 플러스 와이아이가 같다라 그랬어. 그럼 X는 얼마 나와야 돼? X는 실수부 이와 같고 삼은 누구랑? Y랑 같다. 이렇게 해서 X, Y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어서 아니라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입니다. 영이랑 같다라 그랬어. 그럼 A가 얼마일까? 얘는 A는 영, B도 얼마일까? B도 영이어야 돼. 왜? 영은 영 플러스 영 아이니까. 그래서 A, B 값 둘 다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 사 번 켤레 복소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 켤레 복소수. 켤레는 어디서 봐, 어디서 사용되는 말이야? 신발 같은 거. 한 켤레, 두 켤레 하지? 짝을 이룰 때 켤레라는 말을 써. 그러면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는 누구냐? 누구? I 부분만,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반대로 나타내는 그게 바로 켤레 복소수야. 그래서 A 마이너스 비아이 이게 켤레 복소수다. 어, 그리고 표시는 어떻게 해준다? 표시는 요렇게 해줘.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는 뭐가 됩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입니다. 위에 이렇게 바한 게 켤레를 의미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예제 보자. 일 플러스 이 아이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세요 라고 한글로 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돼? 이렇게 나타내면 얘는 아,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냐? 이거의 켤레 복소수를 찾으란 소리야. 그럼 요거 바 했으니까 이 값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지. 밑 그리고 옆에 삼 마이너스 이 아이의 바 또 있지? 그럼 뭐야? 삼하고 플러스 이 아이. 그리고 옆에 오 아이야. 오 아이에 또 바 있지? 바, 이거 바야. 켤레 복소수는 뭐야? i 부분에 마이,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오 아이. 그럼 육은, 육의 켤레는 얼마야? i가 없지? 바꿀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육의 켤레 복소수는 육과 같다라는 거지. 알겠지? 다음은 복소수의 사칙연산. 사칙연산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사칙연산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의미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더하고 복소수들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그 법칙을 갖고 공부해 보는 거야. 자, 그랬을 때 더하면 어떻게 더하냐? 더하고 뺄 때 어떤 규칙을 사용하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입니다. 라는 거지. 물은 물끼리, 기름은 기름끼리. 그래서 어떻게 돼? A랑 누구랑 더하고 C랑 더하고 그 다음에 I 있는 애들끼리 B, D, I 있는 애들끼리 더하고, 그지? 마찬가지로 실수는 실수끼리 빼고, 그지? A랑 C를 빼고 허수는 허수끼리 비아이 마이너스 디아이, 그래서 B 마이너스 디아이로 나타낸다. 이렇게 돼. 그리고 이 번에 보면 자, 곱셈을 나타냈어. 그럼 곱셈은 어떻게 되냐? 하나씩 전개를 하면 돼. 자, 한번 볼까? A 플러스 비아이, C 플러스 디아이 요거를 한번 곱하기 전개를 해볼게. 그러면 에이씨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뭐야? 에이디아이 그리고 B 같게 비씨아이 그리고 이렇게 가면 비디아이 제곱이네. 플러스 비디아이 제곱. 근데 i 제곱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비디야. i가 있지만 뭐가 돼? 마이너스 일로 바뀌는 거지. 자, 그럼 얘는 결국 뭐야? 시, 실수가 된 거야. 그래서 누구? 에이씨랑 마이너스 비디끼리 계산하고 플러스 누구? i 붙은 허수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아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삼 번 C 플러스 di 분의 A 플러스 bi. 나눗셈은 어떻게 준다? 나눗셈은 우리가 유리화, 여기서도 유리화를 해야 돼. 왜? 실수든, 그러니까 어, 실수도 그렇고 루트가 있으면 우리 유리화했지. 여기도 분모에 i가 있으면 유리화를 해줘야 돼. 그 유리화를 할 때 뭘 곱해주냐? 켤레를 꼭 곱해줘야지. 그래야지 유리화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떤 거야? 얘를 통해서 밑에 한번 볼게. 자, 얘 한번 살펴보면서 문제 풀어보자라는 거야. 자, 먼저 여기 보면 삼 플러스 오아이, 선생님 한번 선생님이 직접 한다. 삼 플러스 오아이랑 누구? 일 플러스 삼 아이. 자, 그럼 바로 계산할 거야. 삼이랑 일 계산하니까 사. 그 다음에 오. 허수부끼리 계산하면 팔이네. 팔 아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러면 이번엔 뺄까? 자, 이번엔 뺄게. 자, 자, 빼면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빼기 이렇게 써도 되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 바꿨어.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보자. 자, 그러면 삼 플러스 오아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이 되지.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일에서 이 대 구. 허수부 오아이 마이너스 삼 아이 계산하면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을 하면 돼. 그리고 곱하기 한번 해볼까? 그럼 삼 플러스 오아이 일 플러스 삼 아이. 자, 하나씩 볼게요. 그러면 삼 먼저 이항시키면 삼 얼마? 구 아이. 그리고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 플러스 오 아이. 자, 그 다음 보자. 여기는 얼마? 플러스 십오 아이 제곱. 아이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로 이제 계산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간단하게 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사 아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지. 나눗셈 일 플러스 삼 아이 분의 삼 플러스 오 아이를 한번 나눠볼 거야. 자, 이걸 간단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 켤레를 곱해야 되지. 일 마이너스 삼 아이를 분자 분모에다가 곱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돼? 합차에 의해서 일 플러스 구 되지. 일 마이너스 삼 아이 구 아이 제곱이니까. 그리고 일 플러스 구 분의 위에는 삼 마이너스 구 아이 그리고 플러스 오 아이 마이너스 십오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십오. 그럼 십분의 십팔 마이너스 사 아이 약분하면 얼마지? 오분의 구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유리화까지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계산 유리화 안 하면 답 틀려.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자, 다음은 복소수에서도 뭐야? 덧셈, 뺄셈, 아, 덧셈, 곱셈에 대한 성질로 보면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이 된다라는 거야. 자, 교환, 어, 유리, 어, 실수, 허수 교환해 줄 수 있고 복소수도 마찬가지로 결합법칙, 분배법칙 똑같이 성립이 돼. 자, 중요한 거는 칠 번 켤레 복소수 성질이야. 자, 요거는 어떤 걸 말하냐면, 자, 복소수 잘 보세요. 음, Z가 제트 원이 A 플러스 비아이고 제트 투는 C 플러스 디아이라고 뒀을 때, 자, 제트 원에다가 바에다가 바를 또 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하는 거랑 똑같아. 뭐가 돼? 그냥 Z가 돼. 그래서 한번 볼까? 자, A 플러스 비아이의 바에 바야. 먼저 바 하면 뭐가 돼? A 마이너스 비아이로 바뀌지. 거기에 또 한 번 더 봐야 되니까 이건 어떻게 돼? A 플러스 비아이. 처음 상태 그대로 나오지? 바에 바 해봤자 어, 요거는 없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야. 그리고 보면은 자, 중요한 두 번째 제트 원이랑 제트 원 바를 더하면, 자, 제트 원, 제트 원 바. 자, 여기 볼게. 정리 한번 하자. 중요한 거니까. 자, 제트 원은 A 플러스 비아이. 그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사라져. 이 에이. 무조건 I 없지. 그러니까 실수 나오는 거야. 중요해. 그럼 Z, 어, 이번엔 곱할 거야. Z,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 곱하면 어떻게 돼? 합차에 의해서 A제곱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B제곱. 무조건 뭐야? 양수, I 없지? 그러니까 무조건 뭐다? 실수가 된다. 그래서 요거를 어, 제트 원, Z랑 Z 바를 더해도 곱해도 무조건 실수 나온다라는 거 꼭 기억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보자. Z 바에 제트 원 바랑 Z랑 같아. 그러면 A 플러스, 어, 다시, 자, A 플러스 비아이 Z 바 하면 여기 마이너스 바뀌어야지. 자, 살짝 지울게.
어, 다시 A Z bar면 A 마이너스 비아이고 그게 Z랑 같아. A 플러스 비아이랑 같다 그랬어. 그러면 이항시키면 A 사라지고, 그지? 뭐야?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 이비아이는 영이다. 그럼 B가 뭐 나와야 돼? B가 영이라는 소리지? 자, B가 영이야. A는 뭐가 나올지 모르고. 그러면 B가 영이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Z equal 그냥 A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뭐야? B가 영일 경우 Z는 무조건 뭐다? I 없는 뭐가 나온다? 실수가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거꾸로 제트원이 실수면 반드시 뭐가 돼? 제트원이랑 제트원 바가 같아야 돼. 왜? B가 영인 부분이니까. 자, 요거 개념 하나하나 잘 봐야 돼. 자, 그리고 제트원 바랑 마이너스 제트원이 같다라 그랬어. 그러면 제트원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 그리고 A 플러스 비아이에 뭐 한 거? 마이너스 한 거랑 같다 그랬어. 자, 마이너스 풀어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 그럼 이번에는 비아이가 똑같이 지워지고 이항시키면 이에이가 영이네. A가 영이다. 그지? A가 영이야. 그럼 Z는 A가 영이면 비아이만 남네? 그지? 자, 그랬을 때 그러면 Z는 허수, 순허수가 되는 거. 그지? 또 B까지도 영이면 뭐가 돼? 에이비가 둘 다 영인 뭐가 돼? 영이 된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오 번, 육 번 한번 볼게. 오 번, 육 번은 계산할 때 필요한 건데, 자, 각각 제트원, 제트투에 더해서 합한 거 또는 뺀 거의 전체 반은 따로따로 한 거랑 같다. 또는 따로따로 한 거는 한꺼번에 한 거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더하기 빼기만 그런 게 아니라 모두 돼 곱하기도 돼. 제트원, 제트투 곱해. 이렇게 따로 한 거는 뭐랑 같다? 곱해서 한꺼번에 하는 거랑 같다. 이건 또 따로 쓸 수도 있다. 이렇게 한다. 근데 곱하기도 되면 또 뭐도 된다? 나누기도 된다. 그래서 제트원, 제트투의 각각의 바한 거는 어떻게 돼? 제트투, 제트원 전체의 바한 거랑 같다. 이거는 계산할 때 유용하게 쓸 거라 문제 풀면서 다시 확인하면 돼.
자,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우리가 외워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떤 걸 외우냐? 자, 이 번. Z랑 Z, 어, Z랑 Z바를 더한 거 또는 곱한 거는 반드시 뭐다? 실수가 된다. 꼭 기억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은 문제 풀면서 조건을 보고 뭐야? 외울 수 있으면 외울 정도로 문제를 많이 봐야 된다는 소리야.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이 번. 요거는 무조건적인 거니까 꼭 기억해야 돼. 나머지는 성질이니까 요 부분은 문제 풀 때 다시 확인하면 되는 거고. 알겠지? 자, 그럼 밑에 있는 문제부터 한번 쭉 풀어볼게. 체크 일 번 한번 보자. 다음 복소수의 실수 부분과 홀수 부분을 차례대로 구하시오. 자, 일 번 오 마이너스 이 아이네. 그러면 실수 부분 얼마? 오. 허수 부분 얼마? 마이너스 이. 두 번째는 실수 부분 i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실수 부분 얼마? 마이너스 일. i 안 붙은 거. 그럼 허수 부분 얼마지? i네. 그 앞에 얼마 있어? 일 있지? 그래서 일 아이. 그래서 허수 부분은 일이다. 그리고 삼 번 실수 부분 얼마지? i 없는 거 루트 삼. 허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허수 부분은 영이다. 사 번은 실수 부분은 있어요 없어요? 실수 부분은 없네. 영이네. 그리고 허수 부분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이 번 보기에서 허수와 순허수를 각각 고르시오라 그랬어. 순허수라는 건 허수 중에 어떻게 돼? 실수가 영인 그러한 특별한 허수를 순허수라고 부르지. 자, 그랬을 때 기역 한번 보자. 기역은 어떻게 돼? 얘는 뭐야? 허수. 그지? 그 다음 니은은 어떻게 돼? 실수 없지? 순허수. 그 다음에 디귿은 뭐야? 얘는 뭐가 돼? 실수. 그리고 리을은 어떻게 돼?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네. 얘는 허수. 자, 그래서 허수에 해당되는 거는 뭘까? 허수는 기역, 니은, 리을이 되겠고. 그지? 그 중에 순허수는 어떻게 돼? 실수가 영인 부분, 니은 하나밖에 없네. 자, 그래서 순허수지 순허순이 아니라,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찾아줄 수 있는 거야. 자, 삼 번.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여기는 자, 이 플러스 엑스아이는 와이 마이너스 오아이라 그랬어. 그러면 여기 같다라 그랬지? 그러면 이는 누구랑 같아? y는 누구야? 실수부지. 그래서 실수부 y는 이가 나오고 x는 얼마다? 허수부 마이너스 오와 같다. 그리고 이 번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y, i는 영이라 그랬어. 그럼 오른쪽이 지금 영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x 얼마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되고 y 얼마 나와야 돼? 삼이 나와야지 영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해보자. 사 번 켤레복소수 찾는 거야. 일 번 어떻게 돼? 켤레복소수는 i 부분만 부호가 반대로 그랬지. 그러니까 일 번은 사 마이너스 이 아이 되고 이 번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의 켤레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 삼 번은 어떻게 돼? 플러스 삼 아이. 사 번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칠의 켤레복소수는 그냥 마이너스 칠이야. 왜? 복소수 부분이 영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켤레복소수까지 구할 수 있었어. 정리 잘 됐고 있지?